기존의 등을 저희 스마트 조명을 교체하는 건데요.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또 당겨보시면 스프링이 보이는데 이 스프링으로 손을 눌러주시고 반대편도 빼주시면 천천히 빼오시면 이렇게 전선이 있고요. 또 전선 끝에 이런 단자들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누르시면 빠지고 빠지고, 스위치는 오프로 해놓으시면 더 안전합니다. 이 등을 이제 교체를 할 건데요. 이제 뺐죠? 사실 저 맨손으로 했는데 장갑 끼시면 더 좋고요. 어, 괜찮아서 저희가 이렇게 맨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장갑을 끼고 해야 됩니다. 튼튼합니다. 다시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 천정 속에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 매립을 해서 마감이 되는 겁니다. 중요한 건 여기 보면 출력, 입력인데요. 입력 이백이십은 천정에 있는 선, 출력은 안전기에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깜빡 깜빡. 지금 현재 복도 등에 있는 전원을 거실을 등을 세 개 달았고요. 저 등을 무선으로 채널을 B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현재 B가 안 움직이죠? 지금 A로만 불이 움직이고요. 보세요. 불을 켜면서 눌러주시면 지금 저 세 개가 깜빡깜빡 거리잖아요. 이렇게 누르시면 지금 B가 별도로 움직이는 겁니다. 자, A 한번 보세요. 기존에 있는 전원을 저 새롭게 등을 달아갖고 A, B 그리고 전체 끌 수도 있고요. 킬 수도 있고 컬러 변환, 하얀색, 전구색, 그 다음에 우윳빛색이라고 하거든요. 사천 칼빈, 육천 칼빈, 삼천 칼빈, 밝기 조절까지 하실 수가 있어요. A는 복도등, B는 소파 위에 조명, 이렇게 해서 스마트 조명의 설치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